반갑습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어요, 여러분? 네. 자, 오늘은 그 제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도 제목 읽고 이거 오늘의 말씀 여기 한번 쭉 같이 한번 합독합시다. 합독은 아니고 합치 읽읍시다. 그래서 내 읽어보니까 두 군데가 약간 잘못돼 있어요. 하나는 진짜 못하고 하나는 이 문맥, 이 흐름이 약간 어색해. 그냥 스무스하게 넘어가면 돼. <laughs> 그렇게 곧이곧대로 읽지 말고, 알았지? 예. 자, 우리 한번 그 성령으로 사는 자 제목 읽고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성령으로 사는 자, 하나님은 오늘도 역사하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의 역사는 어느 시대에 한시적으로 국한된 것이 아니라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없이 일하시고 주관하신다. 하나님의 모든 주권 아래 만물은 순종하여 움직인다. 하나님이 보내신 자 예수는 자의로 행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셨다. 예수께서 아버지부터 나오시며 예수를 증거하신다. 성령은 예수께서 영광 받으신 후에 거룩해진 우리 영혼에 오셔서 실상을 책망하신다. 하나님의 아들이 인자로 이 땅에 오셔서 이것저것을 직접 발로 밟고 다니며 수많은 이적을 행하셨으나 그가 있는 곳이 아니면 역사할 수 없는 한계가 있었다. 그러나 성령이 임하신 후로부터는 비록 예수는 부활 승천하셔서 하늘 보좌에 계시지만 그 이름으로 오신 성령이 믿는 자들 가운데 함께함으로 전 세계 곳곳에서 주 예수의 사역이 동시다발적으로 나타나고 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를 억지로 이스라엘 나라의 독립을 꿈꿨지만 그들의 생각과 달리 예수는 아버지의 뜻대로 죽음과 부활 이후 하늘로 떠나셨다. 예수의 실체적인 모습은 이 세상에서 볼 수 없으나 예수의 이름은 오신 성령은 진리이신 예수를 알게 하시고 죄의 심판에 대하여 깨닫게 한다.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한 세상적인 기준을 가진 자들에게 오직 성령께서는 예수 믿지 않는 것이 죄인인 것을, 예수가 의인인 것을, 심판은 마귀가 받아야 함을 알게 하셨다. 이는 성령만은 알 수 있고 깨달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으로 살지 않으면 세상의 기준에 죄만 죄로 여기고 나의 판단이 의가 될 것이고 하나님을 대적한 마귀를 원흉으로 알지 못한 채 서로를 향해 심판의 칼을 들이댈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안에 성령을 존중하고 의지하며 살기 바란다. 우리 평생에 성령으로 사는 자 되기를 믿음으로 결단하며 차근차근 신앙의 기초를 키우며 자신의 영혼을 건축해 나가길 바란다. 네. 아멘.
아니, 여러분을 믿었는데 여러분을 믿은 제가 잘못, 이걸 읽어야 된대요. <laughs> 이걸 안 본대 애들이. <laughs> 안 읽는데, 그래서 제가 읽어야 되겠다 싶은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 역사하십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네. 지금 살아 역사하시고 그 살아 역사하시는 그분의 역사가 영원부터 계속해서 진행해 왔고 지금도 또 영원히 지속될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역사가 영원히 지속되지 않으면 지옥에 갔다가 하나님의 역사가 뭐 한 27만 년인지 뭐 30만 년인지 30억 년 후에 끝나면 30억 년 정도 좀 지옥에 살다가 풀려나면 되잖아요. 맞죠? 그것이 아니라 영원히. 이거 왜 이렇게 울리냐? 영원히. 울려요? 울려줄까요? 영원히. 예. 그래서 영원히, 왜 저만 이렇게 울리지? 아, 너무 그네. 예. 그래서 이건 진짜 영원한 거야. 지옥에 영원히 가는 거야. 예. 이게 얼마나 이게 심각한 겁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가 그때만 딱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생각할 때 한 뭐 수백 년, 수천 년 뭐 이렇게 하다가 그러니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잊어버린 경우가 많으니까, 우리도 지금 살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냥 정말 충격적 일들이 그냥 자연스럽게 사라지고 잊어버리고, 여전히 그런 일들은 반복되고 그 아픔들과 슬픔들은 반복되고 되고지만 함께하지 않은 사람들은 그냥 잊어버리거든요. 그러면 아, 그거 아직도 그렇게 살고 있어? 아직도 그런 일이 있었어? 아직도 그렇게 되고 있어? 이러죠. 그것이 아니라 계속 끝까지 영원히 지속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 영혼이 하나님의 그 영원한 역사 안에서 생명을 얻고 정말 구원을 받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하고 심각한 문제입니다. 워낙 사람이란 존재가 잠깐 이 앞밖에 볼 수 없는, 봐야 평생을 볼 수밖에 없는 인생들이기 때문에 영원한 것을 생각하기에, 미래라는 걸 생각할 때 바라보기 어렵죠. 영원한 것까지. 그러나 하나님의 그 역사를 봤을 때 마치 모세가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 모세오경을 썼다 하는데, 특별히 모세가 있는 그 당시에서 창세기에 일어났던 수많은 그 사건들을, 특히 범죄의 그 사건들을 모세가 그때 당시에 있었습니까? 없었죠. 그러나 모세는 하나님이 주신 영감으로 본 것이고, 구약의 또 수많은 선지자들, 예언자들도 메시아 오실 것을 예언한 것이고, 예루살렘이 망한 것을 예언한 것이고, 못 봤으나, 근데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영원부터, 창세 이후부터 또 현재도 영원히 계속해서 역사하시고 일하시고, 그것을 저와 여러분은 이 성경을 통해서 아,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셨구나, 아, 하나님이 앞으로도 이렇게 역사하실 것이구나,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이렇게 아는 것이고 깨닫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뿐만 아니라 과거에도 현재도 미래도 영원히 하나님 역사하시고, 특별히 2000년 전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 일하심을 이스라엘 땅에서 아주 분명하게 나타내 주셨고 증거해 주셨고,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면서 그가 공생애를 3년 동안 사시면서 많은 이적들을 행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특히 요한복음 크게 요한복음 몇 장까지 있어요, 여러분? 네? 아, 경품 주세요. 저 오늘 체육대회 때. 예, 21장. 박주현 선생님 경품 준비해 주세요. 자, 21장. 예. 체육대회, 지금 체육대회 시작이니까. 자. <laughs> 체육대회가 더 중요한 거 아니에요, 오늘? 지금 고개를 끄덕이면 어떻게 해요, 지금? 예배가 더 중요한 거. 예, 넘어왔어. 예. 제가 어제 우리 아들한테 우리 아들을 테스트했습니다. 어제 신문, 그러니까 뉴스 기사 보니까 고등학교 3학년 아이가 술을 마셨는지 안 마셨는지 모르겠지만 자기 친구랑 고등학교 3학년 운전면허를 딸 수 없잖아요. 무면허죠. 아빠 차인지 누구 차인지 모르겠지만 갖고 와갖고 중앙선 침범해갖고 마주오는 트럭하고 부딪혀갖고 두 명이 죽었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 아들한테 이거 애들 분명히 무면허고 술 먹고 죽은 거다 대부분. 어? 어? 그러니까 술 먹으면 안 돼 했더니 우리 아들이 그러더라고요. 그치, 19살 이하는 먹으면 안 돼 그러더라고요. 그럼 19살 지나면 먹을 거야? 안 먹지 난! 이렇게 안 넘어오더라고요. 그래서 하여튼 봐봐야죠. 뭐 어떻게 될지. 그 이전에 먹을 수도 있고. 자, 근데 어쨌든 네, 뭔 얘기 하려고 그랬지? 네. 네? 뭔 얘기 했어요? 아, 요한복음. 요한복음이 21장까지 있잖아요. 네, 21장. 네. 12장까지는 어떻게 보면 예수님 공생애 초반부에 관련된, 물론 예. 근데 13장부터는 예수님의 공생애 마지막 부분에 다른 어떤 성경보다 상당히 많은 이 부분을 할애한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떠나시니까, 떠나실 그때에 많은 이 말씀들, 그 중에 상당히 또 많은 부분이 이 성령에 관련 부분들, 또 제자들이 위로하는 부분들, 또 우리에서 기도하시는 부분들, 이런 장면이 나오고, 특별히 이 요한복음 또 16장에도 그 한 부분, 또 중요한 이 성령에 관련된 부분, 자기가 떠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를, 무엇이 유익한 것이고 무엇이 실상인 것인지, 왜 수천 년 동안 역사해 오신 그 하나님, 특별히 구약에는 하나님이 직접 천사를 통해서, 그러니까 직접 나타나는 게 천사를 통해서 현현하셨다고 보통 얘기하죠. 여호와의 사자 대표적으로 또 수많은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셨단 말이에요. 아브라함도 만나시고, 아브라함을 만나실 때 그를 대신하는, 대리로 하는 천사가 와서 실제 하나님의 일을 하신 거예요. 맞죠, 여러분? 그래서 말도 했어, 말도. 무슨 말인지 알아요, 여러분? 예. 그리고 같이 걸어도 가셨어. 예. 걸어도 가셨단 말이에요. 예. 그 다음에 그 천사가, 예, 사람의 모습 나타나서. 근데 그렇게 많은 역사를 하시다가 예수님 오신 그때는 예수님이 이제 일하시는 거야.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인자로 오신 그분께서 하나님의 그 역사를 계속 하시는 거야. 그리고 이제 예수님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40일 있다가, 며칠 있다가? 40일. 예. 자, 여러분도 경품 타야지. 자, 40일 있다가 <laughs> 가셨어. 예, 가셨어. 어디로 가셨어요, 여러분? 하늘로. 예. 여기서 말하는 하늘은 어떤 하늘? 예, 40일 있다가 가셨어요. 40일. 예. 우리가 보통 말하는 이 새들이 나는 하늘 있죠. 예. 새들의 하늘. 따라해요. 새들의 하늘. 그 다음에 무슨 하늘? 별들의 하늘. <laughs> 그 다음에 예, 신들의 하늘. 쉽게 얘기해서 영계라고 하죠. 예? 예. 그래서 그걸 약간 구별하잖아요. 예? 이게 막 스카이라고 표현하고 코스모스로 표현하고 마지막은 헤븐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 입장에 볼 때는 이 스카이는 무슨 하늘? 첫 번째 하늘. 그 다음에 이 우주는 둘째 하늘. 저 마지막 우리가 가야 될 그곳은 어디? 몇째 하늘? 셋째 하늘. 예. 그만합시다. 자, <laughs> 예, 처음 듣는 건 아니죠, 여러분? 자, 어쨌든 그런 역사를 계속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께서 하늘, 보통 말하는 하늘, 그러나 셋째 하늘, 영계, 신들의 하늘에 들어가셨죠. 가셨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님 역사는 지속돼야 됩니까? 안 돼야 됩니까? 돼야 되겠지. 그래서 저와 여러분 가운데 누가 임하셔서 그 역사를 하고 계십니까? 성령께서 하신다 이거예요. 성령께서, 예수 이름 오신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 가운데서 그 역사를 행하신 거야. 근데 자, 예수님이 이 땅에 가실 때 가나안 지역에 가시면, 가버나움에 가시면, 뭐 저희 갈릴리 바다에 가시면, 예루살렘에 가시면, 또 갯바다에 가시면, 뭐 여리고에 가시면, 하여튼 여러 군데를 다니실 때마다 주님이 그 가셨던 그 현장에서는 역사를 하셨지. 그러나 그 다른 곳에서는 주님이 있어요, 없어요? 없지. 주님이 이 땅에 계셨을 때 공생애는 정말 그가 밟고 다닌 땅, 그 지역에서 있었던 곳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신 거야. 갈릴리 지방에 있었으면 예루살렘엔 주님이 없는 거야. 맞죠? 예루살렘에 있었으면 갈릴리 호수에는 안 계신 거야. 근데 성령께서 임하신 다음에는, 오늘 일부 예배 때 잠깐 그런 얘기를 김기동 목사님이 하셨지만, 감독님이 하셨지만, 이 예수 믿는 자, 성령 받은 자들이 이제 정말 주님을 사랑한 자를 통해서 누가 나타나시냐면 성령을 통해서 예수가 막 나타나시는 거야. 좀 더 오늘 표현대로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 막 나타나는 거야. 그래서 2000년 당시에 예수님은 이곳에 계시면 저쪽에 안 계시는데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물리적인 한계가 있는 거야. 근데 이제는 성령 받은 자들이, 예수님이 영등포 고등학교에 계시면 영등포 여고에서 하나님 예수님이 안 계신 거잖아. 맞지? 근데 영등포 여고에 있는 이신애가, 성령 충만한 이신애가 역사하면 서서울고등학교에 있는 찬미가 또 역사하면 뭐 이곳저곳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지. 한가람에서 역사하시는 거지. 한가람은 저기 후드티를 입고 다닌다는데 <laughs> 교복이? 잘 모르겠네. 예. 하나님 그렇게 역사해. 여의도 고등학교에 박성도가 다니죠? 아니지. <laughs> 여의도 누가 다니더라? <laughs> 여의도 누구였지? 헷갈리네. 예. 충암고등학교에 신경철이 다니고 있는데 맞냐? 아, 너 중앙고등학교지? 아, 미안하다. <laughs> 중앙고등학교 다니는데 중앙고등학교 이렇게 다니고 있으면 오류고등학교를 다니는, 오류 맞지? 예, 오류 다니는 수진이가 거기서 또 예수가 나타나는 거야. 할렐루야. 예, 미안해. 영신고등학교 진은성을 무시할 수 없죠. 자, 영신고등학교 진은성, 영신고등학교 진은성, 거기 예수가 나타나고 있습니까? 할렐루야. 나타납니까? 예. 이곳 저곳에서 성령 임하신 다음에 이곳 저곳에서, 미안해요 여러분, 모든 고등학교들 다 아는 건 아니니까. 예? 목동고등학교? 예? 아, 손을 흔드네요 막. 아, 나 목동고등학교라고? 아. <laughs> 이곳 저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성령 받은 자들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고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그러니까 그 역사가 계속 지속되는 것 중에 하나만 또 한번 들을까요? 창세기 1장 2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신이 수면 위를 막 운행한다고 했잖아요. 예? 예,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이곳을 이 원래는 흑암, 예, 흑암이라는 어떤 먼지와 이 어둠이 착한 곳, 하나님의 아들이 죽으실 육체로 오셔서 죽음을 경험하실 곳인데 천사가 타락함으로 그 타락한 후에 천사를 이곳에 가둔 다음에 이곳이 마치 음부라 하여 감옥이 됐는데 하나님의 신이 하나님의 천사들이 여기를 운행한다, 곧 지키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 지키고 있는 게 그때 당시부터 지금까지 지키고 있다 이거야. 쉽게 해서 계속 역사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도. 근데 지금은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이곳 저곳에서 이 고등학교 저 고등학교에서 역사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이제 아닌 데도 있겠지. 아닌데도 좀 힘들어하는 데도 있겠지. 근데 그분이 오셔서 무엇을 우리에게 알게 해주냐면 죄가 무엇인지, 의가 무엇인지, 심판이 무엇인지를 그 실상을 책망하신다. 책망하신다는 것 따라 책망한다, 깨닫게 한다, 훈계한다. 네, 책망, 깨닫게 해준다는 거, 훈계한다는 거, 가르쳐 주시겠다는 거. 그래서 자, 우리 요한복음 16장 다시 한번 볼까요? 자, 9절부터 <clears throat> 7절부터 우리 9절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먼저 7절부터 시작. 그러나 내가 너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너에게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에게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 함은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며. 예. 그래서 죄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주겠다는 거예요. 예, 죄가. 근데 이것을 죄, 의, 심판인데 의라는 중심, 곧 예수라는 중심을 보면 잘 이게 해석이 되는데, 자, 그 다음에 9절 10절 시작. 미안. 10절 11절 시작. 의에 대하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며 심판에 대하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10절에 보면 9절, 10절, 11절 해서 10절에 보면 의에 대하라 하면 내가 아버지께 가므로 저희가 나를 보지 못한다. 의는 예수를 말합니다. 쉽게 얘기해서. 네? 네. 의이신 예수께서 가시니 그들이 이제 의에 대해서 여기 말씀한 대로 의에 대하면 내가 아버지 가니 너희가 나를 다시 보지 못한다. 의는 예수를 말합니다. 예수께서 아버지에게 가신 겁니다. 근데 기준을 예수, 의를 중심으로 보면 예수를 믿지 않는 게 죄고 예수가 하신 것이 심판입니다. 무슨 말 이해하십니까, 여러분? 예수가 예수를 알지 못하고 예수를 전한 것을 믿지 않는 것이 죄고, 예수께서 그 믿지 않는, 하나님과 상관없는, 하나님과 멀리한, 하나님을 대적한 것을 심판하는 것이 주님 말씀하신 이 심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이신 그분이 기준이 될 때 죄가 사람들이 볼 때는 죄의 기준이 다 다르잖아요, 여러분. 맞죠? 어떤 사람이 그 정도는 용서할 수 있지, 그 정도 넘어갈 수 있지. 하지만 못 넘어간 사람 있죠. 못 넘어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걸 넘어갈 수 있는 사람이 있고 못 넘어가는 사람. 우리 교회가 지금 법적 투쟁이 되게 많잖아요. 지금 법적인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잖아요. 예. 여러분, 여러분의 진로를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무엇을 해야 될지. 예? 법대를 추천합니다. 할렐루야. <laughs> 아무나 가나 모르겠네. 공부 열심히 해야 되나? 예. 아니면 로스쿨 준비하세요. 예, 로스쿨. 예. 난 법대 못 간다. 그러면 로스쿨 준비해. 로스쿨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 예. 예, 어쨌든. <clears throat> 근데 이게 범죄를 했는데, 예? 범죄를 했는데 너무 형량을 낮게 줘버려. 예? 무슨 말 알아요, 여러분? 이래도 문제가 있는 거고, A라는 범죄를 했어요. 근데 이 형량을 너무 높게 줘버려. 이래도 문제가 있는 거예요. 무슨 말 이해하시죠? 내가 누굴 한 명 때려서 상해를 입혔는데 이거 가지고 사형을 시켜. 와, 이거 너무 부담스럽지? 예. 너무 이거 진짜 너무나 억압이에요. 예? 근데 상해를 가했는데 1,000원만 내. 그러면 맨날 때리고 다니는 거지. 예. 쉽게 해서. 근데 적당하게, 이 적당하게 말이 <laughs> 합리적으로 아주 논리적으로 잘 정확하게 형량을 때려야 되겠지. 때리는. 근데 그 기준이 다 다른 거야. 그러니까 문제가 이제 잠깐만 생기는 거지. 근데 죄에 대한 기준은 예수 믿지 않냐, 믿냐 안 믿냐의 문제야. 믿음의 문제야. 믿음의 문제. 그래서 로마서 18장 마지막 절에 보면 저희가 믿음으로 하지 않은 모든 것이 뭐다? 죄다.
저희가 범죄하였으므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니라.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이것저것 많이 있을 수 있겠지만 내가 이게 믿음으로 사냐 안 사냐가 되게 중요해. 똑같이 어떻게 보면 행동을 할 수 있잖아. 근데 그 행동을 하게 한 동기가 더 중요한 거야. 똑같이 이런 식으로 비유하면 혹 오해할 수 있는데, 똑같은 어떤 결과를, 보상을 얻었어. 근데 내가 내 힘으로 해서 얻은 것은 누구나 다 이렇게 얻을 수 있는 거야. 누구나. 무슨 말 이해하세요, 여러분? 그러나 내가 이것을 얻기 위해, 이 보상을 얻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때로는 포기하고 내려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이 보상으로 주신 것이면 이건 다른 거란 말이야, 완전히. 내 말 이해했냐? 네? 신앙생활은 그렇게 하는 거란 말이야, 사실. 그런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예수를 믿고 하냐 이거야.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하냐 이거야. 그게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의 기준이 된다 이거야. 예수가 기준. 그래서 요거를 벗어나면 어떻게? 심판 받는 거야. 심판 받는 거야. 가장 심판의 본질적인, 가장 심판에 해야 될, 받아야 할 대상은 여기 요한복음 16장 11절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이 세상 임금이야. 이 세상 임금은 마귀를 말하는 거야. 이 세상 임금 마귀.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옆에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이 그들을 심판의 대상이라고 여기면 안 돼. 무슨 말 알겠지? 심판의 대상은 세상 임금이야. 마귀야. 그래서 마태복음 25장에도 이런 말씀이 있단 말이에요. 마귀와 그 사자들과 예비된 영영한 그 곳에, 지옥에 들어가라. 마귀와 그 함께한 수하들. 본질적으로는 심판의 대상은 사람들이 아니야. 누구야? 마귀란 말이야. 마귀. 그래서 그동안 사람들이 생각할 때 이거 잘못했다 저거 잘못했다가 죄였지. 그러나 믿지 않는 게 죄고, 이게 잘못했다 저게 잘못했다 했기 때문에 심판의 대상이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사람을 심판했어. 그러나 그 가장 원인은 사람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렇게 역사한 마귀라 이거야. 이걸 누가 깨닫게 하신다고? 성령이 오시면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알게 하시는 거예요. 증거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안에 계신 성령께서 충만하게 일하시고 역사하지 아니하시면 기준 자체가 이제 흔들리니까, 기준, 의, 누구라고 했어요? 예수. 그로 말미암아 죄의 문제가, 그로 말미암아 심판의 문제가 다 연결되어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분명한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가 의라는 것을, 예수가 의인이라는 것을 깨달을 때, 알 때 죄가 어떤 것이 죄인지, 내가 지금 하나님과 어떻게 멀어져 있는 것을 깨달은 것이고, 정말 내가 예수가 의인 것을 알 때 심판이 무엇인지를 알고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영원히 역사하실 텐데 저와 여러분이 안에 계신 성령께서 오늘도 일하여 주셔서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정말 제대로 기준을 잡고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하고자 여러분에게 보내신 성령이시고, 그 성령께서 오늘도 일하시고 역사할 때 저와 여러분이 제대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정말로 지금도 역사하신 그 성령이 정말 여러분 안에 계신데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 죄의 문제를, 의의 문제를, 또 심판의 문제를 기준을 예수로 삼고 예수와 멀어진, 예수와 떨어진 것이 죄요, 그 결과는 심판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예수와 가깝고 예수로 살면 심판과 상관없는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정말 그것을 저와 여러분이 매 순간순간 살아갈 때마다 성령께서 깨닫게 아니하시면 이게 정말 어떠한 기준으로 어떠한 생각으로 판단할지 결정할지 선택할지 어렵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성령 정말 지금도 역사해 주셔서 정말로 기준이신 의이신 예수를 알아 깨달아 신앙생활 승리하시기를, 정말 저와 여러분이 죄의 문제에서 심판의 문제에서 자유케 되는 역사의 길을 예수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내 영혼아 성령으로 살자. 세 번 시작. 내 영혼아 성령으로 살자. 내 영혼아 성령으로 살자. 내 영혼아 성령으로 살자. 다시 한번 할 때 성령이시여 예수를 알게 하소서. 의인이신 예수를 알게 하소서. 성령이시여 의인이신 예수를 알게 하소서. 세 번 시작. 성령이시여 의인이신 예수를 알게 하소서. 성령이시여 의인이신 예수를 알게 하소서. 성령이시여 의인이신 예수를 알게 하소서. 이 시간 함께 정말 우리 예수 한번 모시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금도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말미암아 정말로 모든 것에 기준 되시고 의가 되시는 우리 모두가 정말로 그 예수를 더 알게 하여 주셔서 죄의 문제, 심판의 문제에서 자유케 되는 역사에 기원합니다. 예수 한번 모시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